등비수열의 수렴 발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등비수열이 있어. Geometric series가 있는데 이 등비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이 0이 아니라고 가정을 하자고. 자, 그러한 등비수열의 무한급수 infinite series를 생각해 본다면 n 대신에 1부터 집어넣어주면 얘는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 이렇게 해서 끝없이 더하는 이 형태가 될 텐데, 그러면 이 형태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얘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의 SN이다. SN 등비수열의 합이다. 1 공비분의 첫째 항 곱하기 1 공비의 n제곱이다. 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근데 실제로 이 등비수열 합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는 얘는 사실은 r이 1이 아닐 때를 쓴 합의 공식이고요. 공비가 1이면 뭐 그냥 a를 계속 더하는 거니까 a가 n개가 있다. 얘는 뭐 na 이렇게 써야 될 거야. 그럼 생각해보면 자, 얘가 converge 하려면 그럼 요 값이 극한값 존재하려면 결국 우리가 n과 관련된 건 이놈이니까 그럼 이놈이 극한값이 존재해야 될 거야. R의 n제곱의 극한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되니? R이 마이너스 1과 1 등호가 포함되지 않는 사이값이면 0으로 수렴할 거고 R이 1이면 근데 그땐 얘는 요식을 쓰는 게 아니라 R이 1이면 여기서 생각해봐. R 대신에 1을 집어넣어주면 그냥 A를 계속 더하는 거야. 그럼 A를 끝없이 더해버리면 합의 결과는 발산하겠죠. R이 만약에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1의 n제곱은 진동하는 발산이잖아. 그래서 얘가 converge 할 때는 뭐밖에 없어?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 작을 때, 즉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는 converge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즉 절대값 R이 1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전부 다 diverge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geometric series의 수렴 조건은 공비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The interval of convergence of 다음과 같은 요 무한급수의 그러한 수렴하는 구간을 구하라, 이게 문제인데, 근데 이 무한급수를 잘 봤더니 이게 바로 무슨 수열인 거야? 등비수열의 합이었단 말이야. 그럼 이때는 요 형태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얘는 결국에는 4분의 x 빼기 3의 n제곱과 똑같으니까 그럼 얘는 공비가 4분의 x 빼기 3인 그러한 infinite series다. 그러면 그게 수렴하려면 공비의 절대값 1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즉 4분의 x bar 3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 작아야지만 수렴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양변에 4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4에서 4까지니까 결국 x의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7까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수렴하는 구간은 다음과 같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